HPSP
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?
57,000원이고 20%입니다.
57,000원에 20%예요.
예.
자, <laughs> 네.
아니, 지금 턱을 재고 있다. 지금 턱을 재고 있...
네? 말씀해 보세요. 뭐라고요?
아니, 말씀하세요.
아, 지금 57,000원에 매수하셨으면 되게 높은 가격이에요.
예.
근데 그때 매수를 하신 게 아마 그 방송에서도 많이 뉴스가 나왔을 거예요.
응.
회사가 좋다고.
그럼 자기 나도 생각해볼게.
그죠? 회사가 좋다고 얘기가 많이 나왔을 거예요.
예. 응. 응. 응.
네. 그래서 일단 그때 매수하신 것 같은데, 근데 그 주가라는 게 항상 그래요. 상승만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추세를 항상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. 이 방향이거든요, 이걸. 그래서 추세라는 건 이제 그 방향, 위쪽으로 올라가는 추세를 상승 추세라고 얘기를 하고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추세를 하락 추세라고 얘기를 하는데, 만약에 상승하고 있던 이 추세가 하락으로 바뀐다면 그때는 이제 이 주식은 당분간 하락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떨어질 때 매수하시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HPSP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다가 지금 어느 순간 하락으로 지금 바뀌어 버렸어요. 여기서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서 그래서 매수를 조금 이제 잘못하신 거죠, 아무래도. 그리고 좀 빨리 나왔다면 손실을 좀 더 줄일 수 있었다라는 건데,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끌려다닌다고 해도 언제까지 그 기간을 줘야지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그 감이 아직은 이제 확신을 갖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은 좀 위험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35,000원을 일단 손절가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이 하락 추세를 돌려낸다면 위쪽으로 아마 5만 원 정도까지 반등은 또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HPSP는 위쪽으로 목표 주가는 5만 원 정도 잡고 가시면 되고, 아래쪽으로는 35,000원을 손절가로 일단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무작정 계속 기다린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이미 많이 올라갔다가 빠지는 거기 때문에 잘못하면 좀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아래쪽 35,000원, 위쪽 5만 원 잘 기억하시고 대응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HPSP 이제 상담해봤고요.